안녕하세요. 취미대장입니다. 저희 4월 셋째 주 정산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먼저 가계부를 확인하면 17일부터 확인을 해야 되죠? 제가 전체 가계부를 한번 봐주시면 17일을 저축을 못할 정도로 좀 지출을 크게 내버렸거든요. 그리고 사실 무지출이라고 표시를 해놨지만 요 비상금에서 꺼내서 쓴 금액이기 때문에 따지고 보면 무지출이 아닌 날이 하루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17일 연세 초코크림 생크림빵, 그리고 김치볶음 참치마요, 4가지 치즈 불닭볶음면 해가지고 편의점 CU에서 6,000원 넘게를 썼어요. 제가 예산이 7,000원이니까 6,000원까지만 써야지 저축이 가능했잖아요. 근데 6,000원을 넘겨버려가지고 이날은 저축을 못했고요. 진짜 흔히들 입이 터졌다고 하죠? 그렇게 터졌다고 말할 정도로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요거 산 거 진짜 한 끼 만에 다 먹었어요. 그리고 18일날 또 먹었어요. 심지어 이번엔 과자까지 먹고 싶어가지고 과자에 요 떡볶이, 컵 떡볶이 있죠? 그 전자레인지로 조리해서 먹는 거. 그거 4,000원짜리 하나 사 먹고, 그리고 이걸로는 뭔가 부족하다 싶어서 또 편의점 햄버거를 사 먹어가지고 이날 9,000원이 나온 거예요. 9,600원? 그렇게 나와가지고 예산을 초과를 했으니까 비상금 거를 꺼내서 썼어요. 그리고 19일은 제가 다이소를 갔어요. 영수증 보시면 다이소에서 이렇게 브러쉬 2개, 그리고 공병 앰플, 핀셋. 지금 제가 구분 핀셋이 있는데 얘는 오로지 스티커용이에요. 요 일자 핀셋은 오일을 사용해줄 핀셋이어서 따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섹션 케이스, 그리고 샤워, 바디워시 사용용 샤워 볼을 샀어요. 그렇게 하고 매일 또 편의점에 가서 매일 도넛 슈크림을 먹었는데, 이게 제가 솔직히 이때 17일날 먹고 싶었던 게 매일빵이었거든요. 매일 도넛빵. 근데 하필 CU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요새 점점 안 그래도 안 나온다 싶더니 아예 없어졌나, 아예 들여오질 않나 했더니 운이 좋았는지 19일에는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하나 남은 거 제가 가져왔고요.
오늘 20일 햄버거를 배달시켜 먹었습니다. 근데 보시면 둘이 나눠 먹었기 때문에 제가 13,100원, 친구가 13,400원 해서 26,500원이었는데 500원은 저희가 통장 ATM기에 못 넣잖아요. 그래서 제가 1,000원을 채워 넣어가지고, 아니지, 500원을 채워 넣어서 27,000원을 넣고 500원은 저희 계좌 안에 있습니다. 이렇게 입이, 이번 주는 흔히 말하는 입이 터져서 신나게 먹었던 날입니다. 그래서 아마 남은 예산도 얼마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바로 얼마가 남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산 들어가겠습니다. 너무 눈부신가요? 아니, 괜찮죠? 1,000원. 월요일이 왜 3,000원이지? 뭘 했지? 제가 지금 무지출이었을 텐데 분명 무지출이었는데 기억이 안 나거든요? 나중에 기억나면 말씀을 드릴게요. 화요일 6,000, 아니, 화요일 6,000원에 수요일 다 꺼냈었고, 목요일 6,000원? 목요일, 아, 이거 지금 제가 1,000원 저축을 하려고 뭐 이것저것 빼면서 섞였나봐요. 그리고 금요일 10,000원밖에 남지 않았고, 이거 섞인 거 맞는 것 같아요. 그럼 최종 금액으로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오늘 5,000원, 그리고 잔돈이 꽤 많이 남았어요. 이렇게 저희 계좌에 이미 들어가 있는 500원과 100원, 그리고 또 500원, 1,000원, 1,500, 1,800 하면 33,300원이라고 나오거든요. 그럼 여기에 33,300원이라고 미리 적어 놓을게요. 그리고 여기서 맞는지 한 번 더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돈이 안 맞네요. 월요일날 뭘 했지? 이렇게 비는 금액이 생겨버렸네요. 도저히 뭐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월요일날 뭘 한 것 같긴 해요. 뭘 했을까? 뭐지 정말? 원인을 알 수 없는 일이. 지나간 일은 제가 이제 와서 찾을 수 없으니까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번 주 제가 저축을 못한 날 채워줄게요. 토요일을 저축을 했는데 지금 목요일이었나? 그때를 저축을 못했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1,000원을 빼주고 이거 아무래도 이번 주도 절망적인 저축 금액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클립을 꽂아줄게요. 점점 부풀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아래에다 해줘야겠다. 이렇게 해줄게요. 이렇게 해주고 동전 1,000원 또 빼주고 800원 빼주고 통장에 들어간 500원 빼주겠습니다. 그러면 3만원이네요. 오, 절망적. 정말 이렇게까지 줄은 금액은 몇 번 있긴 했지. 몇 번 있긴 했는데 새삼 이렇게 많이 썼나 싶네요. 그리고 5주다 보니까 좀 돈을 그렇게 썼잖아요. 예산도 얼마 못 짜고. 그러니까 어쩔 수 없었던 일입니다. 그렇게 생각해야지. 안 그러면 우울하잖아요. 그러면은 바로 다음 주 예산 짜볼게요. 아마 8만 원이었던 것 같은데 예산 생각 한번 계산해보겠습니다.
8만원 확인됐고요. 바로 예산 짜주도록 하겠습니다. 일요일이 제가 7,000원이잖아요. 저희 집에 큰 인형이 배송이 됐거든요. 제가 예전에 산 인형이었는데 80cm 정도 돼요. 얘가 저희 집에 있는 세탁기 안 들어가서 집 앞에 있는 무인 세탁소죠. 거기를 한번 들려야 돼가지고 금액을 추가를 해줄게요. 여기에 이제 저번에 짜고 남은 돈인데 10만원 정도 있어요. 거기서 10,000원을 미리 빼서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일요일날 세탁 거기 금액이 얼추 5,000원이라고 적혀 있었던 것 같은데 건조기만 5,000원인지 세탁기만 5,000원인지 알 수가 없네요. 그래서 10,000원에 11,000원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다 꺼져버렸네. 그럼 80,000원에 10,000원을 추가해줬죠. 자꾸 또 기침을 하시네요. 화가 나네. 어쩔 수 없는 건 아니지만. 그럼 90,000원이죠. 여기서 11,000원을 빼드리겠습니다. 11,000원을 빼겠습니다. 너무, 너무 좋은 데를 썼네. 이렇게 하고 다시 월요일은 7,000원, 화요일 7,000원, 이번 주는 좀 덜 먹어야 할 텐데. 저는 기어코 호르몬에 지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수요일 7,000원. 아, 그리고 이번 주 너무 덥지 않았어요? 근데 저희 집은 아침 저녁으로 춥다고 보일러를 빵빵하게 틀어가지고 막 땀으로 샤워하고 아침에 일어나고 너무 힘들었어요. 가족이랑 온도가 안 맞아가지고. 목요일 8,000원? 아니야. 목요일 7,000원.
제가 저희 가족들이랑 온도가 안 맞아가지고 감기에 좀 자주 걸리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힘들어요. 안 걸리고 싶은데도 감기에 걸리고 사시사철 감기 걸리는 느낌. 금요일을 21,000원을 할게요. 아니야. 예산을 줄여보려 했는데 안 돼, 안 돼. 제가 저번 주 영상에서 예산을 줄여보고 싶다고 했었잖아요. 그거를 선저축을 하면 어떻냐고 말씀을 해주신 분이 계셔가지고 지금 선저축을 해볼까 싶었는데 마지막 주는 안 되겠더라고요. 지금 넷째 주, 다섯째 주 남았잖아요. 이때가 제가 진짜 빈털터리가 돼가지고 지출이 진짜 진짜 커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번 주는 어려울 것 같고 다시 5월 첫째 주, 둘째 주가 되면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저축 란을 만들었으니까 선저축을 해주는 날도 있어야겠죠? 이렇게 해서 2만원에, 아이고 2,000원 뺐네. 10,000원을 마저 빼서 예산은 전부 짜주었습니다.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해서 10,000원 추가한 90,000원 확인됐습니다. 말을 너무 버벅거리네요. 머리에 정리된 게 없어서 그런가? 진짜 제가 영상을 주먹구구식으로 찍고 있거든요. 그래서 말이 어쩔 때는 잘 나오고 어쩔 때는 잘 안 나와서 혼란스러우신 말이 잘 안 나와서 영상이 조금 엉망이에요. 방금도 혼란스러운 분이 계실지도 몰라요 라고 말하려고 했던 거 보면은 혼란스러운 건 저인 것 같죠? 그렇죠. 토요일 저녁은 배달 음식이죠. 아니지, 토요일 새벽은 배달 음식이죠. 지금은 거의 새벽 2시를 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달력에 표시를 해주고 넣어주겠습니다. 다음 주만 버티면 월급이다.
저희 힘내요. 물 좀 마실게요. 그러면은 3만원 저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52주를 먼저 해야 되는데요. 제가 지금 이렇게 있단 말이죠. 7, 7, 14, 21, 22, 17, 17, 20. 아, 좀 크게 하고 싶은데. 제가 그러면은 52주를 몇 개만 좀 저축을 하고 빼주도록 할게요. 확인해 보면은 먼저 필수저축, 아까 500원 여기다 넣어줄게요. 생필품, 경조사비, 의료. 저 병원을 안 가려고요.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허리가 드디어 약을 안 먹어도 괜찮을 정도로 나아졌습니다. 이거 의료. 이번 주는 여기도 건너뛰어야 될 것 같아요. 방금 쩝소리 너무 크게 났다. 오호, 예비비를 빼놓은 게 있었구나. 그럼 여기서 꺼낼게요. 예비비. 없는 줄 알았네? 여긴 다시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월 말까지 갖고 갔다가 남으면 그제 넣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혀가 꼬이네. 일단 패스. 다음은 박람회 넣어야 되는데. 박람회가 이제 4만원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채워서 5만원을 일단 만들어 둘게요. 빼기 만원. 여기는 박람회 같은 건 한 번 가잖아요? 10만원이 있어도 부족하더라고요. 그렇게 크게 사질 않아요. 뭐 해봤자 쿠키 하나, 초콜릿 하나 이런 식으로 사는데 정신 차려보니까 제 손엔 5,000원밖에 남지 않고 이러는 날이 너무 많아요. 그렇다고 박람회가 엄청 비싼 것도 아닌데 그 안에서 엄청 비싼 걸 사는 것도 아니거든요.
그리고 지금 생일에다 돈을 넣어야 되거든요. 7,000원, 7,000원, 10,000원, 20,000원, 22,000원. 22,000원으로는 케이크를 못 사니까 10,000원을 추가해 줄게요. 3만, 이렇게 하면은 32,000원인가? 여기서 10,000원을 먼저 빼고 금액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할게요. 5,000원, 7,000원, 10,000원, 5,000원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해보면 10,000원, 25,000원, 2, 4, 5, 6, 7, 32,000원. 이거 그럼 다 페이크 머니로 바꿔줄게요. 바로 통장에 넣어야 돼서. 그러면은 먼저 2,000원은 그대로 두고 5,000원은 원상복귀 해주고 둘, 셋, 32,000원. 32,000원이면 케이크 하나 간신히 사지 않아요? 너무 비싸. 근데 저희 집은 선물을 안 하는 대신 케이크를 사니까 서로 안 해요, 저희 집은. 부모님도 안 하고 저도 안 하고. 그래서 다른 큰 돈이 안 들어가는 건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가끔 이렇게 앞선 날 제가 4월 초에 첫째 주였나? 그때 케이크를 한번 샀었잖아요. 이렇게 바로 연달아서 생일이 있으면 조금 부담스럽죠. 아, 헤이, 자꾸 꺼진다. 그럼 10,000원을 넣을 수가 없는데. 그래, 쓰자. <laughs> 20,000원을 추가해서 30,000원을 저축을 해줄게요. 저축이 없으니까 반성하는 의미로 나중에 저의 예비비가 될 수 있었던 금액에서 20,000원을 빼서 세이빙을 52주 saving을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30번 이 채워져 있네? 그럼 1,000원 더 빼서 31번에 하겠습니다. 여기 1,000원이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하나, 이렇게 31번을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번 주는 필수저축도 안 했는데 이렇게 아슬아슬한 거 보면 진짜 지출을 많이 했나 봐요. 터지나 조마조마했습니다. 어떡하지? <laughs> 이번 영상 좀 재미없지 않아요? 28, 29, 30, 31. 제가 유독 횡설수설하고 발음 꼬이고 그래서 좀 재미없는 것 같은데 큰일 났다. 후 불어서 이렇게 저축까지 끝내주었습니다. 그러면 마무리 단계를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축을 적어줄게요. 31번 적어주고 띄봅시다. 여기에 10,000원을 넣어줬고 생일에도 10,000원을 넣어줬고 또 어디였더라? 아, 이거밖에 안 했구나. <laughs> 아, 속상해. <laughs> 저축을 2개밖에 못했어요. 그리고 동전이 1,800원이었는데 500원이 있었으니까 2,300원. 네, 이렇게 했고 셋째 주 아니야. 여기에 이제 적어주도록 할게요. 저번 주 이렇게 적는데 저 머리 나온 거 아시죠? <laughs> 아이, 부끄럽게. 여기 적을 때 너무 불편해가지고 뭔가 바꾸고 싶어요. 네, 21,000원. 그리고 여기가 20,000원, 비상금 10,000원. 네, 이렇게 주별 금액까지 적어주었습니다. 아, 정말 월요일날 뭘 샀을까요, 제가? 기억이 안 나네. 영상 끝나고 현금 영수증 조회해보고 그거 알면은 뭐 자막으로 한번 달아보던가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4월 넷째 주, 셋째 주 정산과 넷째 주 예산을 짜보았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